나무화가 이렇게 내려와요. 보통 한 이 정도 이렇게 나무화가 내려오면 아무래도 물이 가루보다 흡수가 빠르다는 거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제가 워낙 많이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네, 당도가 무사히 잘 나와서 다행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김천에서 샤인머스켓 농사짓는 명품담배 농장 박상윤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수확하려고 완벽하게 익은 게 있고 살짝 한 이 퍼센트 부족하게 익은 게 있고 그래가지고 서로서로 비교해보면서 열심히 골라서 따고 있습니다. 흔히 제가 일단 교육에서 배웠을 때는 이거 보시면 이게 줄기가 이렇게 나무화가 이렇게 내려와요. 보통 한 이 정도 이렇게 나무화가 내려오면 좀 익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laughs> 이게 약간 반신반의해가지고 그냥 밑에 하나 따먹어봐요. 그냥 이십 그램 날려도 <laughs> 요 정도 알 크기는 솔직히 다 익었는데 저쪽 끝에 가보시면 진짜 한 이만한 탁구공만한 거 솔직히 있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안 까 보여드린 이유가 솔직히 하면 그 맛이 없어요. <laughs> 아직 껍질이 너무 질겨요. 아무래도 열과가 안 되려면 껍질 조금은 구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좀 맛없으니까 그건 그냥 나중에 따르려고. 당연히 이제 질소는 이제 끊으면 이제 질소 없는 애들 비료를 막 찾죠. 인산가리, 황산가리, 황산 마그네슘, 아니면 염화 칼슘 뭐 등등등등 일단 질소 없는 애들로 다 찾고, 또 찾다 보니까 이제 야라에서는 아예 액체로 나온 인산가리가 있더라고요. 슈퍼 에프케이. 아무래도 물이 가루보다 흡수가 빠르다는 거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인산가리가 워낙 이제 가격이 높다 보니까 이게 가루 인산가리든지 아니면 그냥 액체 인산가리든지 그렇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laughs> 내가 제가 볼 때는 어, 액체가 훨씬 더 비싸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더 좋은 기술로 만들었을 것 같으니까. 근데 비슷하다 보니까 어, 어 그러면 이제 새로운 인산가리 갈아타볼까? <laughs> 해서 이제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저 가루 남, 남은 게 좀 많아서 섞어 쓰긴 섞어 썼어요. 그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편하죠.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액체니까 그냥 콸콸 부으면 되니까. <laughs> 네, 인산가리 열심히 잘 썼고요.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잘 컸고, 네, 제가 워낙 많이 다 자라는, 아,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당도가 무사히 잘 나와서 다행이고. 네, 저희 명품 남매 농장 샤인머스켓 주문하시려면 뭐 전화 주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오프라인 포도밭으로 찾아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입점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이소라고 경상북도에서 운영하는 쇼핑몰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 아니면 김천 팜앤 장터라고 김천시 쇼핑몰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